자, 찬미예수님 반갑습니다. 오늘 저 17이다의 추준호 예레미야입니다. 제가 이번에 중학생과 함께 부르는 생활성가라는 컨텐츠를 이번에 만들게 됐는데요. 오늘 함께하는 우리 누구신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교구에 다니고 있는 16살 고현채 마르티나입니다.
네, 대전교구 어디 성당이에요?
아, 탄방동 성당입니다.
네, 대전교구에 다니고 있다 그래서 <laughs> 자, 아무튼 16살이면 이제 중3인 거죠?
<laughs>
예, 이거 마이크 대고 얘기해 주세요. 네, 중3인 거죠?
네.
아, 자, 이번에 우리 17이다와 이렇게 여러 가지 곡들을 좀 커버를 하게 됐고 여러분에게 노래로 이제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 마르티나 자매님은 어떻게 우리 함께하게 됐나요?
저희 어머니께서 17이다의 노래 중에 하나인 엄마의 기도가 하늘에 닿으면이라는 노래를 제가 부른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셨는데 그걸 우연히 딱 추준호 예레미야님께서 보셔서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이렇게 같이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제가 저희 처음 보고 저희 단원들한테 공유했을 때 다들 너무 감동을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정식으로 한번 우리 콜라보를 제안을 해보자. 그리고 함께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 나중에 또 음악과 관련된 꿈을 꾸고 있다고요?
네, 제 나중에 꿈은 뮤지컬 배우입니다.
오, 뮤지컬 배우. 어떤 배우가 되고 싶어요? 뭔가.
저는 제 목소리와 노래와 연기로 사람들에게 희망과 꿈과 감동을 선사하는 뮤지컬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네. 아, 예. 뭐 특별히 맡고 싶은 배역이나 이런 게 있나요?
저는 꿈은 장대하게 꾸라고 했으니까 <laughs> 나중에 꼭 오페라 유령 중에 크리스틴 역할을 맡고 싶습니다.
<laughs> 네. 오, 예. 오페라 유령의 그 여주인공 크리스틴.
네.
아, 좋아요. 근데 본당에서도 지금 되게 다양한 성가 관련 활동을 하고 있다고요?
네.
네.
일단 저희 중고등부에서 솔리스트로 활동하고 있고 가끔 청년성가대에 같이 가서 함께 봉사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니, 왜냐면 요즘 되게 청소년들이 미사도 안 나오려고 그러고 친구들도 많이 지금 안 나오지 않나요? 예전에 비해서?
코로나가 오면서 갑자기 안 나오는 친구들이 늘어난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그 지금 본인이 이렇게 활동을 좀 열심히 하는 그런 이제 10대 청소년들이 많이 없어졌다는 느낌이 드는데 좀 그래서 좀 혼자 외롭거나 힘들거나 한 건 없나요?
가끔은 외롭기도 한데 또 옆에서 선생님들이나 친구들한테 가끔 고민 상담도 하면서 잘 헤쳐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좋습니다. 그러면 자, 우리 그 10대 친구들 혹은 뭐 언니 오빠들 동생들에게 이제 <laughs> 성당 활동에 대해서 한번 홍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우선 성가 말고도 성당에는 여러 가지 전례들이 있는데 복사도 있고 독서도 있으니까 이것들을 많이 하다 보면 우리 모두 하느님의 은총 속에 살게 되지 않을까.
예.
물론 지금도 하느님의 은총 속에 살고 있지만 더더욱 하느님의 은총 안에 할 수 있다라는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 오. 와, 예, 꼭 성인 반열에 오르시길 바라면서 <laughs> 자, 그러면 아무튼 자, 우리 그 음악으로 또 우리 시청자분들 찾아뵐 거니까요. 여러분 많이 또 응원해 주시고 우리 현채 마르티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